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제가 오늘 요렇게 그 비가 살살 오고 해가지고요. 어, 요거, 어, 철쭉류들이 있죠. 아젤리아들 요렇게 분갈이를 요렇게 하는 중에 요게 작년에 꽃이 있어가지고 분갈이를 못하고 살살 털어갖고 조금 겉흙만 이렇게 저기 제거하고 그대로 이렇게 심었잖아요. 요걸 봄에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봄에 분갈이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름이 오다 보니까 또 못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는데요. 위에 싱싱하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흙이 있죠. 이렇게 이제 용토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다 녹아버렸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거 키우시다 보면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으셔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는데요. 야, 이게 이렇게 될 줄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다른 건 다 괜찮았어요. 근데 요것만 그래요. 근데 요렇게 되시면 약간 좀 당황하실 것 같으셔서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담아 봅니다. 자, 이제 요렇게 된 것도 요렇게 잘 관리를 하면 살 수 있어요. 자, 요걸 한번, 어, 분갈이 한번 해 볼게요. 자, 화분을 이제 선정을 하는데요. 어, 요번에는 요거, 요 화분을 한번 선정해 봤어요. 요거 토동이 다육에서 요번에 가지고 온 거, 그 두 개에 여기 삼만 원짜리인데 요거 작은 거예요. 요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배수층으로 란석을 좀 요렇게 깔았어요. 자, 요렇게 깔고 약간 좀 지저분합니다. 제가 작업을 하는 도중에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어, 그냥 야생토로 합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는 약간 좀 약간 그 철쭉류는 산성 그 흙에서 잘 자라요. 그래서 요게 녹소토 있죠. 노랗게 생긴 거. 요게 약산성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냥 요렇게 해줍니다요. 분갈이를 요렇게 해서 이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제 요렇게 해서 어, 그 하시고 난 다음에 약간 좀 그늘에서 한 달 정도 이게 활착을 잘해야 돼요. 뿌리가 나와야 되잖아요, 요게. 그렇기 때문에 한 달 정도 햇볕에 나가는 것보다 약간 좀 한두 시간 요렇게 해가 들어오면서 밝은 빛이 들어오는 곳에서 요렇게 관리를 잘 하셔야지 이제 뿌리를 새로 잘 내릴 수가 있습니다요. 요거는 관리를 저런 아이들하고 관리를 따로 해야 돼요. 요런 것들은요. 자, 요렇게 해서 표시를 요렇게 해놓고 다른 저기에다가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를 입주를 시켜 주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이거를 어떻게 키우냐면은요.
이 화분에다가 요렇게 해서 한 오, 육 년을 키웠어요. 오, 육 년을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해갖고요. <laughs> 그런데 이게 위에는 멀쩡하잖아요. 상태가 멀쩡하니까 저는 잘 자르고 있고 뿌리도 잘 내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좀 한, 한 오 년 이렇게 분갈이도 안 해주고 이래서 요번에 분갈이 좀 해주자 해서 뽑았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밑둥이. 이걸 제가 밭흙에 그래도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 그냥 밭흙이에요. 이렇게. 예전에 흙을 잘 몰랐을 때는 이 밭흙으로 제가 다 키웠어요. 막 다육이도 이 흙에다 키우고. 자, 이렇게 됐는데 뿌리가 하나도 발달을 안 한 거예요. 자, 그래서 <laughs> 이거를 뽑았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를 한번 해체를 한번 해볼게요. 야, 참. 어떻게 근데 뿌리가 하나도 안 내렸는데 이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이건 또 왜 그런가 하니 마늘 액비 덕 아닌가, 전 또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좀 보세요. 하나도 뿌리가 발달을 안 했어요. 자, 요런 것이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 새로 심으실 때 철쭉은 요렇게 뿌리를 다 요렇게 털고 이렇게 하셔도 뿌리가 잘 내립니다요. 자, 기존. 야, 이것도 제가 사갖고 왔을 때 이 기존 상토를 하나도 그 손을 안 보고 그냥 했었나 봐요. 이게 심을 때. 그때만 해도 화초를 이렇게 그 전문적으로 키우질 안 하고 그냥 여러분들처럼 갖고 오면은 그냥 포트 가리만 있죠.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는 형식으로, 예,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서 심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 저기를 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조금 저도 공부를 좀 합니다요. <laughs> 잘 전문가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런 영상도 좀 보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 이 솜털 같이 생긴 거 있죠. 이거를 다 제거하고 심더라고요. 썩고 있어요. 이렇게요. 뿌리가요. 세상에나 미안해라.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다는 게 참 저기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 실뿌리 있죠. 이런 걸 다 제거합니다. 이 힘들어요. 이게 제거하는 게. 막 이게 남자들이 하면 괜찮은데 이 여자들이 하긴 좀 힘듭니다요. 자, 그래도 많이 제거가 됐어요. 요렇게 해서 저는 심어줄 거예요. 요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하고요. 뿌리가 어떠냐면요. 이 솜털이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보세요. 이렇게 스펀지처럼 이렇게 다 해서 막 이렇게 다 녹고 있어요. 이게 이런 것들이. 자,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요렇게 이제 제거를 해줬고요. 자, 이게 뿌리 보세요. 이렇게 다 뭉쳐져 가지고. 자, 요것도 배수층을 깔고요. 여기 이제 저기 야생토를 조금 깔았어요. 난석을 깔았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선생님 화분인데 요건 구독자님께서 선물해 주셔서 요번에 제가 골라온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를 여기다 요렇게 입주를 시킬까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뿌리 정리만 잘 되면은요, 요거는 뭐 그냥 뭐, 음, 분갈이야 뭐. 자, 요렇게 해서 자리 딱 잡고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요렇게 됐어요. 이름이 요거는 천유훈이라는 아이예요. 아이고, 이름표도 하도 오래돼 가지고 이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예전에 이거를 어, 한 오, 육 년 전에는 광명시장에 가갖고 이렇게 꽃을 쇼핑을 많이 했답니다. 자, 요렇게 됐고요. 어, 요거 한번 해볼게요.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에 하나빈 철쭉이에요. 이거 가지고 와서 요것도 털지 않고 바깥에만 살짝 하고서 이걸 해놓은 거거든요. 자, 요건 내려가고요. 뭐 뽑아 봅시다. 날씨가 이제 선선해지니까 이제 못한 것들이 있죠. 비단 철쭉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있죠. 여름에 막 이렇게 분, 가, 저기 흙 못 틀은 것들이 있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이렇게 살살살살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자, 아이고, 아이고, 잘 자라고 있었죠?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란석을 많이 깔고요. 이렇게 해서 심었네요. 제가 바깥에 야생토로 이렇게 보충을 해놨네요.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굉장히 상태가 좋죠. 이렇게 상태가 좋은데 이거 가지치기 좀 따기도 해야 돼요. 어머야, 이것도 엄청나게 조금 털고 하긴 했어요. 했는데, 야, 이런 것들은 뿌리가 이게 참 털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잘 터셔야 돼요. 어머야, 이거는 제가 조금 좀 털고 했었나 봐요. 요, 여기 봐요. 어, 활달이 잘 됐네요. 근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뿌리도. 뿌리가 아까처럼 그런 게 아니고 색깔이 다르죠. 여기 뿌리가. 자, 그래도 조금 좀 텁니다. 이제 지금은. 그래야 한 삼, 사 년 안 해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많이 텁니다요.
잔뿌리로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은요. 이렇게 솜털처럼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요 정도만 털게요. 거의 뭐 다 털었습니다. 뿌리가 이것도 어떤 식이냐면요. 이렇게 솜뭉치처럼 이렇게 나옵니다요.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털었고요. 요거는 요거 큰 화분 있죠. 요거 아까 요걸 요걸 심어준 큰 화분 여기로 옮길까? 자, 여기로 요렇게 옮길까? 아니면 요거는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가져온 요거 화분인데 사장님께서 요걸 저를 선물을 주시던 거거든요. 여기 사용하시던 건데 롱화분이 하나 필요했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여기다 이렇게 심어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근데 어, 이 롱화분에 어울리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이게 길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으니까 굉장히 어울립니다. 여기 이렇게 낮은 거에도 어울리는데 여기에도 어울려요. 이 롱화분에 하다가 한번 여기 입주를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제가 아직 배수층을 이렇게 깔아 놨어요. 요것도 좀 많이 깔아 놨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요렇게 자리를 잡고요. 키가 커져 가지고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요. 또 의외로 또 어울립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입주를 시켜 봅니다요. 자, 요렇게. 자, 삼분의 일 정도는 배수층을 깔았어요, 제가. 자, 요렇게 됐고요. 지지하게끔 요게 저기 그 마사로 위에 복토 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마사 복토를 좀 얹었고요. 자, 요렇게 하는데 요게 수형이요. 어, 이게 좀 따내야 돼요. 이게 이걸 안 따내면 꽃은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돼서 요런 것들이요. 요런 것들을 좀 잘라내야 돼요. 이렇게 나무 수형이 요거 때문에 망가지고 있잖아요. 자, 요렇게. 자, 요런 것들을 필요 없는 가지들 있죠. 요렇게 줄기에 난 것들, 요런 거를 좀 따내시고, 뭐 저기 한 건 없지만, 뭐 공식은 없지만 요렇게 마음에 안 드는 가지들 있죠. 요런 것들은 이렇게 따서 요 나무에 요 저기 있죠. 요거 줄기 요게 좀 드러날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 주시면서 이렇게 키워 보세요 한번. 자, 저는 꽃을 많이 보려고 요거를 사실은 안 자르려고 했는데요. 제가 요즘에 그 분재원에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꽃 그 이렇게 많이 키워서 이게 될 일이 아니구나 하는 걸 제가 느껴요. 그래서 저도 어느, 어느 정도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내고 있어요, 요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좀 수형을 좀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키워 볼게요. 지금 자르면은 꽃을 못 보니까 좀 긴 가지는 그냥 안 자르고 그냥 가셔야 돼요. 지금 자르면 꽃 못 봐요, 나머지 저기에서. 근데 이제 수형이 너무 긴 건 또 이렇게 잘라야 되죠. 너무 또 길어서. 자, 어쩔 수가 없죠. 자, 여기는 이제 소복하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 밑에 아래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긴 좀 소복하게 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두고요. 가지치기를 저도 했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자, 추가로 이렇게 또 해봅니다. 요건 또 잘라졌네요. 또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꺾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꽃을 못 보더라도 조금 좀 단정하게 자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잘랐는데요. 수형이 대체적으로 이쪽을 햇볕을 봐서 그런지 이쪽으로 많이 길어 있는데 지금 이제 건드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꽃 봐야 되잖아요. 내년에 꽃 보고 이렇게 잘라서 수형을 어떻게 다듬어야 되지, 어, 지금 뭐 어떻게 잘라낼 수가 없네요. 아까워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꽃 좀 보고 어, 내년에 좀 요거 다듬어서 이렇게 수형을 좀, 어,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요새, 요번에는 요 정도로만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꽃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갈이 하시고요. 물 듬뿍 주세요. 저는 비가 오니까 지금 저렇게 해서 비를 맞히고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비를 요렇게 맞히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했는데 이 저기 흙이요. 저는 그냥 요거 저기 그 처음처럼 해서 가져온 야생토로 요렇게 했잖아요. 요거는 철쭉은 녹소토에다가 녹소토 비중을 많이 이렇게 혼용을 하셔서 심으시면 좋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토동이 다육 크기다 그러면은 녹소토 반, 토동이 다육 흙 반, 이 철쭉류들은요 사라사 도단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고, 또 녹소토에다가 저곡토, 어, 녹소토를 어, 보통 하면은 저곡토하고 뭐 녹소토하고 동량으로 막 이렇게 넣잖아요. 그런데 섞으실 때는 그냥 반반 섞으셔도 돼요. 반반 섞으셔도 되고, 마사에다가 섞으실 경우에는 배수 잘 되게 하셔가지고요, 펄라이트나 란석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배수 아주 잘 되게 해주시고, 약산성이 어떤 거냐면 피트모스 있죠. 블루베리 심는 거. 그게 약산성이에요. 그거를 약간 좀 있으시면 넣으시면 되는데 이거 조금 막 복잡하죠. 이렇게 말하면 더 복잡해집니다요. 그렇게 해가지고 좀 혼용을 하시고요. 혹시 우암도에 흙이 있으시면은 녹소토하고 우암도의 흙하고 반반 섞어서 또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말씀드리고요. 어, 분갈이 요새 잘 하시기 바랄게요. 두 개 한번 해봤습니다요.